만나면 그냥 개가 되는 거야.
어.
연준이도 어저께
<laughs> 어제 그렇지, 되긴 했지.
되긴 했지. 어. 그러니까 T랑 X 그대로네. 어.
근데 저는 이 모든 게 진짜 진심이라고 이, 이 그냥 이런 모든 지금 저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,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받고 있는 사랑도 그냥 진심으로 그걸 생각을 하고.
그건 없지. 아, 그럼.
근데 어쨌든 모아분들께서 굉장히 왜 웃으세요?
아, 귀여워가지고 귀여워.
제가 그냥 모든 걸 당연하, 당연하지 않게 생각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병, 병에 사인하면 돼요?
이거 어떡하냐.
형.
어, 네, 여기.
여기 여기 해봐. 오, 했어 했어 했어. 형 사인이 원래 이렇게 복잡했었나? 그 연준이 형 사인이 아닌데. <laughs>
나 모르겠다.